박정훈 대령 사건도 그렇고 뭐 명태균 게이트도 그렇고 큰 사고가 벌어지기 전에는 조그만한 사고가 계속 터진다는 어떤 격언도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게 전형적으로 이 사건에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
하임리 법칙.
저는 이렇게 봐요. 우리가 역사라든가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를 표현을 할 때 일상적인 시간이 있고요. 혁명적인 시간이 있습니다. 근데 일상의 시간은 이런 것들이에요. 예를 들면 뭐 추경을 할 거냐 말 거냐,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긴축 정책을 펼 거냐, 아니면 뭐 확장 재정을 할 것인가, 이런 것들이 이제 일상적인 시간이죠.
네.
혁명적인 시간은 이런 것들입니다. 해방 직후에 친일을 청산할 거냐 말 것이냐, 아니면은 4.19 때 부정선거 저지른 거에 대해서 항거할 거냐 안 할 거냐, 5.18 때 무장군인들에 대해서 항거할 거냐 말 거냐, 이런 거죠. 근데 저는 이 시간이 딱딱 구분이 되는데, 일상적인 상황에서는 우리가 좌우를 이야기합니다. 소위 말하는 좌파 우파, 좌파 쪽으로 갈 거냐 우파 쪽으로 갈 거냐, 이런 거를 얘기하면서 정쟁도 하고 토론도 하고 이렇게 하죠.
네, 네.
근데 혁명적인 시간에서는 좌우가 사라집니다. 좌우가 사라지고 뭐가 나타나냐면 앞과 뒤가 나타납니다. 앞으로 갈 것인가 뒤로 갈 것인가, 이거의 싸움이에요. 왜냐하면 혁명의 시기는 우리가 어떤 것이 더 옳을 거냐, 조금 우리의 삶을 개선할 거냐, 이걸 논하는 시간이 아니고 우리 공동체가 살 것인가 죽을 것인가 라는 생존의 문제를 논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앞으로 갈 것인가 뒤로 갈 것인가, 이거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사실 우리가 해방 직후에 친일청산이라든가 반민특위, 아니면 뭐 4.19 의거, 뭐 5.18, 아니면 6.10 이런 혁명적 시기와 비슷한 때를 지금 우리가 이 시기를 헤쳐나가고 있는데, 이 상황 속에서 헌법적인 어떤 판단, 역사적인 판단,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우리가 타협을 해서는 안 된다.
네.
왜냐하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가 조금 손해를 보고 말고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,
네. 그건 일상적인 판단이 아니고.
우리의 어떤 공동체의 존속 자체가 위협에 처하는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